날씨 푹 찝니다. 어제 낚시를 좀 갔다 왔는데 와, 힘듭니다. 힘들어. 모기한테 엄청나게 뜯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낚시를 좀 해볼까 하는데 요즘에 한치 아닙니까? 한치 조황이 요즘에 또 들쑥날쑥합니다. 통영 거제권 이쪽에는 지금 한치가 되게 안 나오더라고요. 막 찾아보니까 지금 고기가 좀 나오는 데가 있어요. 이때까지 저는 뭐 부산 통영권만 가봤는데 전라도 쪽에도 한치하는 선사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라권하고 통영권하고 좀 다른 거는 도의 경계선을 못 넘어가거든요. 이 배들이 경상도 배들은 경상도 지역, 그리고 전라도 배들은 전라도 쪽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아마도 뭐 금문도 뒤쪽이라든지 아니면 여서도 쪽 이쪽으로 갈 것 같은데 잘 된다는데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라도 고흥 녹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야, 날씨 봐라. 와, 진짜 오늘 같은 날 사실 햇빛이 없고 좀 날씨 흐릴 때는 괜찮은데 와, 오늘 같은 날 진짜 갯바에서 낚시하면 죽습니다 진짜. 아, 심심한데 아는 형님 한번 놀려볼까?
어이, 어,
형님, 그 한치 가갖고 몇 마리 잡았어요? 통영에 가갖고.
세 번 갔는데, 처음 갔을 때는 두 마리, 두 번째 갔을 때 세 마리, 세 번째 갔을 때 여덟 마리.
예. 예. 아니, 그거 발로 해도 잡겠다. 그래 안 잡힙니까?
이건 낚시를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래, 웃어 열받았겠는데.
열받았지.
알았어요.
파이팅.
예. 이 현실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덟 마리, 와. 그래서 배를 쫓아가면 안 되고 고기를 쫓아가야 됩니다. 오늘 녹동권 이쪽에 고기 잘 된다니까 지금 기대가 만발입니다. 다 와간다. 이. 드디어 고흥 녹동항에 다 왔습니다. 자, 이제 한 두 시간이니까 뭐 통영 한 시간, 뭐 녹동 두 시간, 뭐 이 정도면 껌이죠. 자, 어디고 배는 어디 있노? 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주차장이네. 배 찾았습니다. 자, 오늘 갈 배는 화인호입니다.
네, 춘천에서 오신 주사님들은 일 번에서부터 팔, 구 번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인호. 자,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저기 제주 가는 배가 가는 데입니다. 아, 제주도 한번 가야 되는데. 자, 다 와갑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백도입니다. 백도. 백도는 절대 보전 구역입니다. 아예 하선이 불가능한 곳이죠. 저기 환경 구경하러 많은 관광객들이 금문도에서도 가기도 합니다. 요즘에 삼봉애기가 유행입니다. 삼봉애기. 그렇죠. 여기에다가 위에다가 올려서 합니다.
요즘에 평균 조황이 얼마나 됩니까?
지지난번 충조 때는 백여 수 나왔는데 어제는 또 오십여 마리.
통영보다 낫네. 통영이 지금 여덟 마리 잡고 이란다는.
한치다운 한치가 나올 거예요.
활동만한 거 오늘 기대됩니다.
예. 예.
한치는 원래 해 다 떨어지고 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합니다. 오모리 한 대, 다단채비 한 대 쓰다가 나중에 좀 잡히면 다단으로 다 바꿀 겁니다. 여기 일곱 시 삼십육 분입니다. 한치낚시 원래 또 여덟 시 이후 보통 아홉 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제 몸풀기로 좀 담가놨습니다. 한치낚시는 손 감각이 좋으신 분들 잘 잡아요. 던져놓고 초리대가 꾹꾹 거릴 때까지, 이때까지 기다리면 잡기 힘듭니다. 꾸준히 잘 흔들어 주시는 분들이 보면 많이 잡고, 같이 흔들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임이 돼서 같이 흔들어 주면 집어가 더 잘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올해 한치낚시 한번 배워보신다면 팀을 맞춰서 같이 흔들어주고 수심 공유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기 혼자서 잡겠다고 뭐 오십 미터, 육십 미터 내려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는 것보다 점점 위로 올려가면서 집어를 시키는 게 이게 좀 더 효과적으로 마리수를 많이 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수심 공유하고 잘 흔들어주는 게 집어시키는데 가장 큰 조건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한 몇 수 좀 예상하십니까?
아, 백오십 이상 해야죠.
백오십 수.
니 의리가 뭔지 아나? 이게 바로 의린기라.
어떻게 된겨? 어떻게 된겨?
밥 먹자.
자, 고배싱이네요. 히트. 사십 히트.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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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 큰일 났네. 이건 삼십. 아이, 빠집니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이, 오징어. 아, 이제 시작됐습니다. 시간 잘 지키네. 이십오 히트. 이십오!
나다 새끼야.
아이고, 오징어다, 씨.
자, 어군이 삼십에서 이십 미터 회유하면서 왔다 갔다 합니다. 삼십에서 이십 미터.
자, 조금 전 같은 경우에는 안 내려갑니다.
어, 아니.
오모리그는 흔들었다가 정지하시고 흔들었다가 정지하시고. 자, 좀 많은 마리 한치에 잡으시려면 정지할 때 정, 내가 길게 줬을 때 입질이 왔는지 짧게 줬을 때 입질이 왔는지.
이십! 이십일!
스물하나.
바닥에 사이즈게 하네. 이히. 이십! 이십 좋다!
이십, 이십이. 자, 불러드리는 수심에 맞추세요. 거기에 지금 어군이 있다는 거예요. 불러드린 숫자는 여기에 지금 어군이 들어왔어요.
십오! 십오! 십오, 십오!
그 잡으지 마세요.
내 누군 줄 아나? 에? 에? 마 다 했어! 야, 씨, 선장님 젊어서 그런가? 먹는 것도 젊은 스타일이네. <laughs> 이십오! 아유, 좋다. 어, 이거 쌍거리! 어, 나이스. 어, 깔치다.
어때? 괜찮나?
삼지반. 이십이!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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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보니까 입질이 예민하니까 목줄 길게 쓴 게 잘 통하네. 패턴 찾았을 때는 이미 집에 갈 때지. 이십! 낚시는 여기까지 합니다. 이 정도면 뭐 아주 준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기가 안 되면 고기를 찾으러 가야 됩니다. 아, 오늘 뭐 이 정도면 성공. 다 와갑니다.
띠용용용용.
어떻게 된겨? 어떻게 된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우리 춘천에서 오신 조사님들 고기를 너무 못 잡아가지고 조금 나눠갖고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착한지 좀 할게. 한 봉다리만 들고 가고, 저 구독자라 하시는 분 저분하고 한 봉다리 갈라서 있어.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자, 뭐 먼 데에서 오시는데 그래도 조금 들고 가셔야지.
춘천 오시면 언제 한번 전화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뭐 낚시도 잘하고 고기도 잘 잡고 이렇게 갑니다. 춘천에서 오신 어르신들인데 대상어도 많이 못 가져가고 해서 제가 나눔을 해서 그래도 마음이 뿌듯한 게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많이 잡은 것보다 장원한 것보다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녹동에 있는 화인호 선장님도 매우 친절하고 아, 좋은 선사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거제 통영권만 굳이 고집하지 마시고 이쪽 한 1시간 정도 더 달려서 조항 좋은 이쪽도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녹동권 오시면 널찍하게 낚시할 수 있는 이것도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형님,
여보세요. 몇 마리 잡았노? 몇 마리 잡았는데?
뭐야?
그냥 물어본다. 몇 마리 잡았는데? 응?
말해라.
만원짜리인데, 그러면. 애, 애벌 물려고 드린 거 아이가?
형님, 올해 지금 한치 낚시 몇 번 갔습니까?
응. 세 번.
세 번 갔어요. 한치 낚시 세 번 갔는데 다 잡았는 게 열세 마리네.
두 자릿수지.
십삼만 원짜리 내고 열세 마리 잡으면 한 마리 만 원씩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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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사람이 고기 있는 대로 찾아가야지. 자리 있는 대로 계속 찾아가니까 고기 못 잡는.
못 잡히고, 뭐라, 뭐라도 가야 될까, 아이가? 몇 마리 잡아도 또 살대로 이야기해라.
예,
말해라.
오십 마리.
어, 끊어라. 내 지금 한치 예약해야 된다, 지금.
어르신, 회장님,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다.